이번 시간에는 생선찌개 하겠습니다. 동태 한 마리, 그 다음에 실파, 두부, 쑥갓, 호박, 청양고추, 파, 마늘, 생강, 무 필요하고요. 양념은 고춧가루, 소금, 고추장 3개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선 처음에 물 올리시고요. 불 먼저 켜서 한번 끓여주세요. 생선 손질 먼저 할 건데요. 머리에서 꼬리 방향으로 비늘 제거해 주시고요. 이 지느러미 부분들 다 제거해 주세요. 머리 부분 자를 건데요. 보시면 아까 지느러미 잘랐던 부분하고 아가미 쪽 보셔가지고 조금 아가미보다 밑으로 여유롭게 밑에 부분 한번 잘라주시고 4cm에서 5cm 정도 간격으로 토막 내주세요. 안쪽에 내장 부분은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내장 머리 쪽 부분의 내장도 깔끔하게 제거해주세요. 쓸개랑 이런 부분 다 머리는 통째로 넣을 거기 때문에 여기 주둥이 부분 칼로 한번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아가미 부분은 먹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벌리셔서 안쪽에 아가미 부분 가위로 잘라주시고 여기 빨간 아가미 부분 떼주세요. 그래서 떼어내시고 깨끗이 한번 씻어주세요. 그 다음에 처음에 하실 때 물을 먼저 넣어야 돼서 2.5 곱하기 3.5 곱하기 0.8 두께 하셔가지고 약간 도톰하게 썰어주시고 고추장 먼저 풀어주세요. 한 큰술 정도 풀어주시고 무 먼저 넣고 익혀주세요. 그래서 무 되는 동안에 이제 나머지 재료 손질하겠습니다. 파, 마늘, 생강은 다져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래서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두부도 무랑 마찬가지로 2.5, 3.5에 0.8 두께로 약간 도톰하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홍고추랑 청고추는 어슷썰기, 그 다음에 호박은 0.5cm 두께로 썰 건데요. 보시면 반달 썰기 또는 은행잎 썰기, 4분의 1 하시던지 아니면 반 이렇게 줄이셔가지고 그냥 0.5cm 정도로, 실파는 4cm.
내주시고요. 쑥갓은 보시면 제가 시들시들해서 요거를 찬물에 담가갖고 조금 살아나게끔 해주셨고요. 4cm 길이로 썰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이 정도. 그래서 줄기 부분은 너무 뻣뻣하니까 치워내시고 다리만 살짝 찬물에 담가서 신선하게. 무가 반쯤 익어서 약간 이렇게 투명한 색이 되면 요때 생선 살을 넣어주세요. 머리랑 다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일 단단한 재료인 호박 먼저 같이 넣어주세요. 그래서 보글보글 끓으면서 호박이랑 생선 살이 거의 익어갈 때까지 끓여주시다가 두부랑 청양고추 넣고 고춧가루 넣고 끓이시다가 나머지 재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금으로 간 맞추시면 되고요. 혹시 거품 생기면 거품은 걷어내세요. 생선살이 어느 정도 익고 호박이 약간 물러지면 이제 청홍고추하고 그다음에 두부를 넣어주세요. 두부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고춧가루 한 큰술 정도 넣어서 두부도 양념 배일 수 있게끔 이렇게 끓여주시면 됩니다. 호박이랑 다른 재료들이 양념이 잘 배일 수 있게끔. 그래서 끓어오르면 중간중간에 거품 걷어내시고 마지막에 파, 마늘, 생강 다진 거 넣고 끓이시고요. 그 다음에 준비해놓은 파 넣으시고 소금으로 간 이렇게 해서 완성하시면 됩니다. 찌개이기 때문에 국물보다는 건더기가 더 많아야 돼요. 시험장에서 혹시 시간이 없으면 그냥 담을 수밖에 없지만 시간이 좀 되시면 모양 좀 가지런히 놔주시면 훨씬 이쁠 거예요. 국물 떠서 약간 생선이 자작하게 잠길 수 있을 정도로 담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재료들이 잘 보일 수 있게끔 해서 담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쑥갓 담아놓은 거 꺼내셔가지고 그냥 하지 마시고요. 국물에다가 살짝 숨 살짝 죽여주세요. 생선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